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국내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블랙 바디의 기아의 더 K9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9년식의 3.8 GDI AWD 플래티넘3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주요 옵션으로는 반자율주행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라운드뷰, 전동 트렁크, 전자식 서스펜션, 전자식 계기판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굉장히 옵션 빵빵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거기에다가 세이프식스 가입 차량이라 추가적으로 구입 후에도 6개월 만 키로 동안 무료 보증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아의 더 K9 3008 GDI AWD 플래티넘 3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2019년형 19년 4월에 최초 출고한 11만 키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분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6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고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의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비춰봤을 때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부위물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위치해 있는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오일이 둥둥 떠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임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모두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특이사항 없이, 컨디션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3800cc 기반의 6기통 GDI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고요. 옆쪽으로 보이시는 노란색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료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단차 느껴지지 않았고요. 블랙 도장의 외판 컨디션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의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50%가량 모시면 되겠고요. 19인치 휠에는 휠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파손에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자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횡다까지 블랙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디테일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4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신품급에 가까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의 더 K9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고급스럽고 묵직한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뜨면서 느껴지지 않았고요. 트렁크 리드부터 양쪽 테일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조속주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범퍼와 뒤휀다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바퀴 아래쪽 휠 역시나 휠 스크래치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평소에 주차도 잘 해주셨던 것 같고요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현상 느껴지지 않았고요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까짐이나 들뜸 현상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부터 앞도어, 범퍼, 휀다, 보니까는 네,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매우 훌륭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스톤칩에 의해서 실금이나 크랙한 부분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돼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칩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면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능동형 어댑티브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백화나 습기현상 없이 굉장히 투명하고 깔끔한 상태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어라운드 뷰를 위한 전방 카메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는 하단 측면 전체적인 그릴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칩베이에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전면부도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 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정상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도 골프백 4개까지 실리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를 제공해 주고 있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느껴지지 않았고요. 파손에 취약한 마감재에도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 스크래치라든가 까지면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레그룸부터 헤드룸의 공간감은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레그룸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잔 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쿠션감 잘 살아있고요. 특별히 가죽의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레스트 쪽으로는 2열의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 같은 경우에는 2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 주변 마감재까지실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전도 모두 오토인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페시아 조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실내 마감재 컨디션은 병적 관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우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크루즈 컨트롤, 좌측으로는 핸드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텔레스코픽 기능, 앞쪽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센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파워 트렁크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페시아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우측으로 360도 어라운드 뷰기는 아주 깨끗한 화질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정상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동료식 프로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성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 수납함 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드라이버 모드 제어 버튼과 오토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카메라 버튼과 리어 커튼, 파킹 어시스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기아의 더 K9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4륜구동의 플래티넘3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2천만원 중반대의 플래티넘3는 사실 구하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2,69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